안녕하세요, 삼순이에요. 제가 오랜만에 심플 수세미 2를 가지고 왔는데요. 요거는 헹굼 전용 수세미예요. 요거 웰빙 파트너실로 떴는데 이렇게 앞면과 뒷면, 앞면에 이렇게 꽃을 넣어서 아주 심플하게 만든 수세미거든요. 요 웰빙 파트너는 제가 사용해 봤는데 이렇게 해서는 거품이 잘 안 나고요. 헹굼할 때, 마지막 헹굼할 때는 정말 좋아요. 그래서 한번 추천해 드리고 싶어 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색상은 빨강하고 파랑, 그리고 요거는 주황색, 연주황색을 떴는데 요건 색상은 좀 분홍색을 넣었고요. 여기는 다 하얀색을 넣었어요. 그래서 정말 심플하고 이렇게 테두리가 또 인상적이어서 깔끔하고 또 예쁜 것 같아요. 그럼 한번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필요한 거는 바늘 저는 9호를 썼고요. 그리고 6호가 필요하고, 다음에 가위, 그리고 마무리할 돗바늘이 필요합니다. 우선 웰빙 수세미실 노란색을 가지고 오셔가지고요. 가운데 노란 심을 만들 건데, 이렇게 새끼에 감아서 이렇게 엄지와 중지로 잡으시고 살짝 링을 만들어서 요 안에 긴뜨기를 14개를 뜰 거예요. 뜨시는데 너무 당겨서 뜨시지 말고 살짝 살짝 떠주시고요. 기둥코 사슬 2개를 하시고 요 기둥코 크기만큼 긴뜨기를 떠주세요. 그러니까 기둥코 포함 긴뜨기가 총 14개가 들어가는 거예요. 2개, 3개, 4개, 5개. 이렇게 너무 당겨서 뜨시지 말고 설렁설렁하게 여유있게 떠주세요. 이렇게 14개를 다 떴고요. 밑에 실을 당기셔서 마무리를 해주시고, 빼뜨기는 기둥코 두 번째 해야 되는데 그러면 좀 밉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 긴뜨기 뜬 코, 빼뜨기를 해서 마무리를 질 거예요. 여기에 빼뜨기를 해서 이 실을 여기에 같이 가지고 오시고 마무리를 하시고, 요 빼뜨기 코를 요 기둥코 있죠? 요거 할 때 요거를 쓸 거거든요. 한 번 더 빼뜨기를 하셔서 요거는 마무리를 해 주시고요. 당기셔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14코의 1단이 완성이 됐습니다. 다음 2단을 뜰 거는 저는 이렇게 보라색을 가지고 왔어요. 2단은 한길 긴뜨기로 각 코에 두 개씩, 두 코씩 뜰 거거든요. 편하신 대로 가지고 오셔서 기둥코 사슬 3개를 하시고 기둥코 사슬 길이만큼의 한길 긴뜨기를 떠주세요. 이게 짧게 당겨서 뜨시면 좀 오그라드는 경향이 있어서 한길 긴뜨기 길이만큼, 아니, 기둥코 길이만큼 한길 긴뜨기를 이렇게 떠주세요. 각 코에 두 코씩 뜨셔서 코를 늘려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지금 각 코에 두 코씩 하셔서 지금 코늘림이 되고 있고요. 하나, 둘, 이렇게 하셔서 한 바퀴를 쭉 돌아오세요. 저도 지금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아왔고요. 빼뜨기도 마찬가지 기둥코 세 번째 뜨시지 말고 그 다음 한길 긴뜨기 뜬 코에 떠주세요. 여기에다가 제가 빼뜨기를 해봤는데 여기가 많이 벌어지고 좀 밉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한길 긴뜨기 코에 이렇게 빼뜨기를 하시고 이 빼뜨기 코를 또 요 기둥코 떴던 코로 이용을 할 거고요. 다음 단은 하나 둘 하나 둘 뜰 거예요. 마지막 단이 되고요. 기둥코 3개를 하시고 같은 자리에 하나를 더 떠서 두 코를 만드시고 마지막에 여기에 한 코를 하시면 하나 둘이 되거든요. 이렇게 하시고 다음에는 한 코, 그 다음엔 두 코, 그리고 그 다음엔 한 코. 뜨실 때 좀 여유 있게 떠주세요. 그리고 그 다음엔 두 코, 이렇게 해서 또 코늘림을 하셔서 이렇게 마지막까지 또 돌아오세요. 지금 저도 이렇게 다 떠왔는데요. 이렇게 뜨시면 이렇게 살짝 오므라들을 거예요. 이건 이렇게 피하시면 자연스럽게 다 펴지거든요. 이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요 기둥코에 하시지 말고 다음 한길긴뜨기 한 코에 빼뜨기를 해주세요. 그러면 1단, 2단, 3단 바탕은 다 지금 마무리가 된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각 코에 빼뜨기를 계속 뜰 거예요. 여기에서 지금 여기 같은 자리로 넘어오셔서 그냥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세요. 같은 자리로 넘어오셔서 빼뜨기를 하나를 하시고 그 다음 코에 넣어서 또 빼뜨기를 하시고, 그럼 지금 여기가 첫 번째 코가 되는 거거든요. 여기는 표시가 나니까 나중에 여기다가 돗바늘을 이용할 거고요. 계속 코에 이렇게 빼뜨기를 계속 해주세요. 하실 때 너무 당겨서 하시지 말고 살짝 살짝 여유롭게 이렇게 해서 계속 한 바퀴를 또 여기까지 돌아오시면 돼요. 지금 이렇게 끝까지 왔고요. 마지막 한 코가 남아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 한 코를 이렇게 빼뜨기를 하셔서 돗바늘로 마무리 질 정도의 길이만큼 잘라서 이렇게 당겨 주세요. 그리고 여기서는 돗바늘을 이용해서 마무리를 져줄 거예요. 이렇게 끼셔서 여기 아까 우리 첫 번째 켰던 저 빼뜨기 했던 곳 있죠? 여기에 이렇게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당겨 주시면 여기가 이렇게 마무리가 돼요. 요거는 뒤에서 이제 한 번씩 당겨서 왔다 갔다 하시면서 마무리를 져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한번 여기서 살짝 안 풀리게 매듭을 져주시고 실은 이렇게 해서 감춰주시면 마무리는 끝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실은 잘라주시고요. 지금 이렇게 하시면 앞면은 이렇게 해서 다 완성이 됐어요. 이제 꽃을 한번 떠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꽃을 하얀색 폴리실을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손에 감으셔서 우리 여기 뜰 때 마지막 두 코 빼는 곳 있죠? 여기 이렇게 보면 이렇게 기둥이 하나씩 보일 거예요. 이곳에 한 기둥 건너서 한 번씩 사슬을 뜰 건데 사슬은 세 코씩 뜰 거예요. 이렇게 하셔서 한번 해서 살짝 당겨서 묶어 주시고요. 사슬 3개를 하시고 한 기둥 건너서 한 기둥 건너서 이렇게 짧은뜨기를 해주시고요. 다시 사슬 3개를 뜨시고 한 기둥 건너서 또 짧은뜨기 해주시고요. 다시 사슬 3개 하시고 한 기둥 건너서 짧은뜨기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으시면 이게 지금 14코라 7개의 사슬이 완성이 되거든요. 이것도 끝까지 하시고 오세요. 지금 이렇게 해서 사슬 7개를 만들어 왔어요. 첫 번째 사슬로 이렇게 한번 빼뜨기로 이동을 하시고요. 여기에서 사슬 3개를 올리시고 구슬뜨기를 할 거예요. 3코 구슬뜨기를 하시는데 요 사슬 3코만큼으로 이렇게 길게 하셔서 하나, 둘, 세 개를 하시고 이거를 한 번에 이렇게 빼주세요. 그리고 사슬 하나를 해주세요. 그리고 같은 곳에 다시 3코 구슬뜨기를 한 번 더 해주세요. 둘, 세 코를 하시고 요거를 한 번에 빼신 다음에 사슬 3개를 하셔서 같은 자리에 빼뜨기를 이렇게 해주세요. 지금 이게 꽃이 하나가 완성이 됐고요. 요거를 똑같이 7개를 하시는 거거든요. 다음 사슬로 빼뜨기로 이동을 해 오시고 사슬 3개를 하신 다음에 한길긴뜨기 반 코씩 3개를 해주세요. 하나, 둘, 3개를 하셔서 한 번에 빼시고 사슬 하나를 해주시고요. 같은 자리에 다시 하나, 둘, 이렇게 한길긴뜨기 반 코씩 3개를 하신 다음에 한 번에 빼시고 내려가는 사슬 3코를 하셔서 같은 자리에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다음 사슬로 이렇게 빼뜨기로 이동하셔서 똑같이 사슬 3개를 하시고 한길긴뜨기 구슬코 3개를 하는데 한길긴뜨기를 반코씩 3번을 하신 다음에 한 번에 빼시고 사슬 하나를 해주세요. 그리고 같은 자리에 하나, 둘, 3개를 하셔서 또 한 번에 빼시고 내려가는 사슬 3코를 하신 다음에 같은 자리에 빼뜨기를 해주시고 다음 사슬로 이렇게 빼뜨기로 넘어가서 이 꽃을 똑같이 요 끝까지 하시고 오세요. 저도 이렇게 해서 마지막까지 다 떠왔어요. 그러면 여기 첫 번째 우리 여기 빼뜨기로 넘어갔던 곳 있죠? 요게 이렇게 해서 한번 빼뜨기를 해서 마무리를 져주시고요. 사슬 2개를 하시는데 요거는 이동 사슬이에요. 여기 첫 번째 꽃잎 보면 가운데 밑에다 넣어서 이렇게 해서 이동을 이쪽으로 해오시고요. 다시 한 번 더 이동을 할 건데 사슬 3개를 하셔서 우리 여기 꽃잎 뜨면서 가운데 사슬 하나 준 곳 있죠? 이쪽으로 이렇게 빼뜨기를 해서 여기까지 이동을 해오세요. 그리고 요 꽃잎이 이렇게 말릴 거예요. 요거는 이렇게 하셔서 한 번씩 사슬을 뒤로 보내서 이렇게 예쁘게 펴주시면 꽃잎이 예쁘게 만들어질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 지금 요런 꽃잎이 7개가 완성이 됐고요. 여기에서 지금 여기 마지막 사슬을 예쁘게 한번 테두리를 돌릴 건데요. 지금 우리 여기에서 이동을 해왔잖아요. 여기에서 사슬 3개를 하시고요. 여기 우리가 여기 짧은뜨기를 해서 사슬을 해준 곳 있죠. 이렇게 위로 올라오시면 두 코 두 코 사이에 또 마지막 우리가 두 코 빼기 전에 사슬 빼기 전에 이렇게 또 고리가 하나가 보일 거예요. 이곳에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다시 사슬 하나를 하시고 이번에는 여기 가운데 사슬에 이렇게 바늘을 넣어서 여기 또 옆으로 보시면 이렇게 두 코가 있죠. 두 코 코늘림한 곳 지나서 항상 이제 두 코에 한 번씩 빼뜨기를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고 짧은뜨기요. 죄송합니다. 다시 사슬 3개를 하시고 또 여기 보면 두 코 지난 다음에 여기가 우리 아까 사슬 짧은뜨기 했던 곳하고 마주치는 곳이거든요. 여기에 넣어서 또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다시 사슬 3개를 하시고 이번에는 여기 꽃잎 중앙에 넣어서 다시 두 코 지나서 짧은뜨기를 또 해주세요. 짧은뜨기 하실 때 너무 단단하게 하시지 말고, 설렁설렁 하시지 말고 좀 당겨서 해주세요. 나중에 여기도 또 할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끝까지 한 바퀴 돌아오세요. 지금 저도 이렇게 마지막까지 다 왔고요. 제가 맨 처음에 여기에 빼뜨기 하면서 꽃을 이어주지 않았잖아요. 여기서 처음부터 하셔도 되고, 저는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이렇게 짧은뜨기를 해줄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꽃 모양이 완성이 됐죠. 여기에서 한 번 더, 한 바퀴를 더 돌 거예요. 이제 사슬 4코씩 할 거고요. 4코를 하시고, 우리 아까 여기 짧은뜨기 한 곳 있죠? 짧은뜨기 한 코에 이번에는 빼뜨기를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사슬이 또 이어졌고요. 다시 사슬 4개를 하시고 다음 짧은뜨기 한 곳에 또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다시 사슬 4개를 해주시고 여기 다음 빼뜨기 한, 짧은뜨기 한 코에 걸어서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세요. 그러면 지금 이렇게 꽃잎 모양으로 다시 한번 한 바퀴를 더 돌 거거든요. 요것도 요 끝까지 하시고 오세요. 그러면 이제 다 마무리가 된 거예요. 여기까지 하시고 오세요. 저도 이렇게 해서 마지막까지 지금 한 바퀴를 다 돌아왔고요. 마무리로 빼뜨기를 한번 하신 다음에 실을 짧게 잘라 주시고 이 실은 요 밑으로 해서 안으로 이렇게 빼시면 실 마무리가 다 완성이 될 거예요. 그러면 여기를 한 번씩 이렇게 해서 좀 예쁘게 꽃잎을 이렇게 만져 주시고요. 이렇게 만져 주시고 이렇게 놓으시면 이렇게 테두리가 있어서 심플하면서도 예쁜 그런 수세미가 완성이 됐어요. 요거는 헹굼용으로는 제가 완전히 완전히 강추를 해요. 정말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같이 해보고 싶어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이렇게 앞면과 뒷면도 깔끔하고요. 이렇게 놓으시면 아주 예쁜 수세미가 완성이 됐어요. 그래서 정말 간단하게 하고 금방 뜰 수 있는 그런 수세미거든요. 떠보시고 좋은 시간 되시고 그리고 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